네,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신성델타테크에 대해서 자, 말씀을 드려볼 겁니다. 자, 이제 금일 기준 플러스 자, 이 점 오 퍼센트대 흐름을 자 보여주고 있는데, 자, 지속적으로 하락폭을 키워갔던 주식이기 때문에 자, 이 고점에 물려서 걱정하는 분들 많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일단 이 구간에서는 여러분들 거래량이 많이 없지만, 자, 이 과거 구간을 봐야 됩니다. 자, 이 구간을 보시면은, 자, 지속적으로 자, 이 구간에서 매수세가 들어왔고, 자, 이 구간에서 아직 이탈되고 있는 자금이 없기 때문에 급락에 대한 걱정보다는 다시 한번 더 반등폭을 키워갈 가능성이 더 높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제가 영상 속에서 여러분들에게 매수 가격 정확하게 말씀을 드릴 겁니다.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여러분들이 꼭 챙겨가셔야 되는 자, 이 테마도 말씀을 드릴 건데, 자, 이 내용들 말씀드리기 앞서서 중요한 내용 먼저 체크를 좀 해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의 기존 거래 패턴을 생각을 해보시면은, 자, 뉴스 보고 거래하시다가 고점에 물린 경험 많으실 거예요. 자, 제가 영상 속에서 여러분들이 안정적으로 수익을 챙겨갈 수 있는 거래 방법 말씀을 드릴 겁니다. 자, 너무나도 중요하기 때문에 자, 이 내용 먼저 말씀드리고 가격과 테마 내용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여러분들 위해서 자, 이렇게 백 퍼센트 무료로 종가 베팅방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가 왜 이렇게 종가를 거래를 해야 되는지 그 이유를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좀 드릴 거예요. 자, 옆에 보시는 차트, 자, 우리나라 코스피 증시 차트입니다. 자, 이 차트를 잘 보시면은, 자, 상승을 할 때에도 하락을 할 때에도, 자, 언제나 뭐가 많습니까? 파랑색 캔들이 많습니다. 자, 이 파랑색이 많다는 얘기는, 자, 이런 식으로 음봉이 많다는 얘기죠. 자, 음봉이 많다라는 건 항상 출발하는 가격이 높고, 자, 그리고 마감하는 가격이 이렇게 낮다라는 얘기예요. 자, 근데 통상적으로 우리가 이렇게 하락을 하는 가운데 단타를 하기 때문에, 자, 여러분들이 매번 고점에 물릴 수밖에 없는 거다. 자, 어찌 보면은 너무나도 자, 당연한 결과라는 거죠. 자, 그렇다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만 안정적으로 수익을 자, 만들어갈 수 있을까? 자, 정답은 의외로 너무 간단합니다. 자, 우리가 이 구간에 매도를 할 수가 있다면, 자, 여러분들이 안정적으로 매일같이 자, 수익을 만들어갈 수가 있다는 얘기예요. 자, 이렇게 거래를 하기 위해서 자, 우리가 종가를 챙겨가야만 한다. 자, 그래야 여러분들의 계좌가 양전환으로 바뀌어갈 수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자, 오늘자로 우리나라 증시 자, 플러스 영 점 육 퍼센트대 상승세를 보이면서 양봉을 만들어주고 있지만, 자, 이 구간을 보시면은 다시 한번 더 하락할 가능성이 높고, 자, 지금 현재 이 관세 관련해서도 얘기가 안 끝났죠. 자, 트럼프가 한마디로 더 한다라고 하면은 다시 한번 더 증시는 하락을 할 거다. 자, 이게 뭔 얘기입니까? 자, 우리나라에 음봉이 또 출현할 거라는 얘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무조건적으로 종가, 자, 이 종가를 챙겨가야 된다라는 거 거듭 강조를 좀 해드리겠습니다. 자, 사월 십육일 오후 두 시 사십구 분에 드렸습니다. 자, 이 종가 종목 같은 경우는 자, 매일같이 통상적으로 하루에 세 종목 드리고 있어요. 자, 첫 번째 종목은 대성창투를 드렸는데, 자, 매수가는 항상 이렇게 종가로 드리고 있습니다. 자, 종가로 드리기 때문에 모든 분들의 자, 매수가가 동일하다. 자, 그리고 매도는 아침 아홉 시, 자, 그리고 매도는 시가 변동성이 모두가 똑같이 매도하면서 단 한 명의 낙오자도 없이 제가 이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자, 매수와 매도는 이렇게 하는데 중요한 건 뭐죠? 어떤 종목을 선정해서 자, 이렇게 내용을 드리느냐. 자, 이게 너무나도 중요한 거잖아요. 자, 일단 기본적으로 자, 철저하게 이슈를 분석을 해서 지속적으로 상승 가능성이 높은 종목, 자, 이런 것만 제가 선정해서 자, 자, 여러분들께 드리고 있기 때문에, 자, 제가 이렇게 종목을 드리면은 자, 여러분들은 매수를 할지 말지 고민할 필요가 전혀 없다라는 거예요. 자, 이 대성창투의 분봉을 보시면은 자, 시가 변동성 얼마나 나왔습니까? 자, 무려 십오 퍼센트대까지 나왔다. 자, 여러분들이 백만 원만 투자하셨다라고 하면은 자, 아침장 시작하자마자 십오만 원의 수익이 나온 거예요. 자, 통상적으로 저랑 같이 종가 베팅방 거래를 하시면은 자, 십에서 자, 십오 퍼센트 정도는 꾸준하게 나와주고 있습니다. 자, 이 수익이 여러분들 운으로 나오는 게 아니에요. 자, 제가 앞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자, 우리나라 증시의 특징을 이용해서 거래하는 거기 때문에 자, 여기서 거래만 하셨다라고 하면은 자, 누구나 얻어갈 수가 있었던 합리적인 수익이라는 거죠. 자, 이런 수익을 매일같이 여러분들이 챙겨갈 수 있는 방이 바로 이 종가 베팅방입니다. 자, 그리고 여기 흐름을 보시면은 시가 변동성 이후에 다시 한번 더 하락을 해주고 있죠. 자, 제가 이제 앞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보유하고 관망을 할 필요가 없다. 자, 보유하는 시간이 길어지면 자, 우리나라 증시에 영향을 받으면서 자, 결국에 손실로 전환될 수밖에 없어요. 자, 우리는 아침 시가에 무조건적으로 거래를 종료하면 된다. 자, 이렇게만 해도 자, 여러분들 계좌의 수익은 매일같이 쌓여갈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이 구간에 자, 일봉을 보시면은 자, 제가 이 구간에서 드렸죠. 자, 이거를 말씀해 드리는 이유는 자, 제가 이 정도로 바닥 구간에서 드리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여유롭게 매수를 할 수가 있고 자, 바닥에서부터 급등을 하는 거기 때문에 단 한 명도 매도 타이밍 놓치는 일도 없다라는 거죠. 자, 거래만 하면은 이런 식으로 수익을 만들어갈 수가 있는 겁니다. 자, 두 번째 종목은 온코닉 테라퓨틱스를 드렸습니다. 자, 매수가는 마찬가지로 종가로 드렸어요. 자, 종가로 드렸기 때문에 모든 분들의 매수가가 동일하고 자, 시가 변동성에 자, 매도하면서 모두가 똑같이 단 한 명의 낙오자 없이 자, 이렇게 수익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자, 이슈 같은 경우는 임상 삼 상에 대한 수혜 기대감으로 드렸는데 자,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죠? 철저하게 분석해가지고 자, 지속적으로 상승 가능성이 높은 종목만 드리고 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자, 이렇게 종목을 드리면은 자, 매수를 해도 괜찮을까? 자, 이런 고민을 할 필요가 전혀 없이 편하게 매수하시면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이 온코닉 테라퓨틱스의 자, 분봉을 보시면은 자, 시가 변동성 얼마나 나왔습니까? 자, 무려 구 점 구 퍼센트가 나왔다. 자, 여러분들이 이제 백만 원 투자하셨다라고 하면은 대략적으로 구만 오천 원 정도의 수익이 나온 거죠. 자, 절대로 적은 수익이 아니라는 거. 자, 왜 그러느냐? 자, 운으로 나온 수익이 아니기 때문에 그래요. 자, 이런 수익을 매일같이 여러분들이 낼 수 있는 수익이다. 자, 이렇게 여러분들이 수익을 쌓아가면 이거 가지고 뭘 한다? 자, 여러분들 계좌에 마이너스 난 거 많잖아요. 자, 그런 종목들 비중을 덜어가는 겁니다. 자, 이렇게 비중을 덜어가지고 여러분들이 추가적으로 현금이 확보가 되면은 자, 그 돈 가지고 이렇게 종가 베팅 종목의 비중을 추가를 하시면 되는 거예요. 자, 이렇게 여러분들이 저랑 같이 한 두 달 정도만 거래하시면은 자, 여러분들 계좌 충분히 자, 본전까지 올라올 수 있다라고 자, 말씀을 드립니다. 자, 일봉을 보시면은 자, 제가 이렇게 음봉 구간에서 드렸고 자, 충분히 누구나 매수할 수 있도록 자, 이렇게 바닥 구간에서 드리고 있어요. 자, 이런 식으로 이렇게 초급등을 하고 있을 때 여러분들께 종목을 드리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자, 모든 분들이 매도 타이밍 놓치는 거 하나 없이 자, 매수만 하시면 누구나 수익을 만들어갈 수가 있다. 자, 앞으로 우리나라의 증시는 지금보다 더 많이 안 좋아질 가능성이 높아요. 자, 그런 만큼 음봉이 더욱더 많이 출현을 할 거고 자, 이런 시장이 될 거기 때문에 자, 제가 이렇게 드리고 있는 자, 이런 종가 종목 여러분들이 챙겨가야만 여러분들의 계좌를 플러스로 양전환시켜 갈 수 있다는 겁니다. 자, 그리고 안 좋아지는 시장일수록 자, 여러분들이 기대할 수 있는 수익은 지금보다 더 커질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런 만큼 지금이 그 어느 때보다 종가 거래를 하기에 적기다라는 거자 말씀을 좀 드리고요. 자, 세 번째 종목으로는 한화솔루션을 드렸습니다. 자, 이 종목 마찬가지로 매수가는 종가로 드렸어요. 자, 종가로 드렸기 때문에 모든 분들의 매수가 동일하고, 자, 아침 시가 변동성이 매도하면서 자, 모두가 똑같이 자, 수익을 만들어갈 수가 있다. 자, 그리고 단 한 명의 낙오자도 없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같이 따라서 거래를 했다가 나 혼자 물리면 어떡하나? 자, 그런 걱정할 필요가 하나도 없다라는 거예요. 자, 이 한화솔루션의 시가 변동성을 보시면은 자, 십일 퍼센트가 나와줬습니다. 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백만 원 투자하셨다라고 하면은 자, 십일만 원의 수익이 나온 거죠. 자, 제가 이제 여러분들에게 종가 베팅 종목 몇 종목 드린다라고 말씀드렸죠? 세 종목 드린다고 했습니다. 자, 근데 세 개 다 거래 안 하셔도 돼요. 자, 이 중에 하나씩만 거래하셔도 되고, 자, 백만 원이 많다라고 하시면은 십만 원만 거래하셔도 충분하다. 자, 이렇게까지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자, 눈으로만 보지 마시고 직접 여러분들이 해보시면서 수익이 난다라는 거를 직접 경험을 해보시라는 거예요. 자, 여러분들이 십만 원씩만 거래를 하셔도 자, 매일같이 기본적으로 점심 밥값은 나옵니다. 자, 여러분들이 이거를 일주일 정도만 해보면 바로 알 수가 있어요. 자, 그리고 한화솔루션의 자, 일봉을 보시면은 자, 제가 이 바닥 구간에서 드렸죠. 자, 누구나 매수를 여유롭게 할 수가 있었다. 자, 바닥에서부터 급등하는 거기 때문에 자, 매도 타이밍 놓칠 일이 전혀 없고, 자, 누구나 여유롭게 매도해서 수익을 낼 수가 있었다. 자, 제가 이런 종목을 여러분들에게 매일같이 자, 하루에 몇 개씩, 하루에 세 개씩 드리고 있습니다. 자, 오공칠삼 삼오칠일로 자, 아자라고 자, 문자 하나 남겨주시면은 자, 제가 백 퍼센트 무료로 운영하는 이 종가 베팅방 자, 빠르게 여러분들 입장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서 말씀드린 종가 베팅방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자, 꼭 챙겨가셔서 여러분들에게 자, 양전환 만들어 가시기를 바라겠고요. 자, 바로 이어서 여러분들에게 저희 매수 가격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차적으로 자, 오만 구천 원대 말씀을 드립니다. 추가적으로 좀 더 조정이 나와준다라고 하면은 하단에 오만 오천 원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 매수 가격이 도움이 됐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자, 오공칠삼 삼오칠일로 자, 아자라고 자, 문자 하나 남겨주시면 제게 너무나도 자, 큰 힘이 될 것 같고요. 자, 바로 이어서 여러분들이 꼭 챙겨가셔야 되는 자, 이 테마에 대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여러분들이 반드시 사야 되는 자, 이 테마, 테마에 대해서 말씀드릴 겁니다. 자, 바로 이 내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최근에 이런 내용이 있었죠. 자, 종전 멀었다라는 젤렌스키의 트럼프 더 이상 못 참는다. 자, 젤렌스키와 트럼프가 한판 붙었습니다. 자, 그러면서 당시 종전 관련주들이 모두 다 급락을 했죠. 자, 트럼프가 아무리 종전을 하겠다라고 얘기를 하지만 자, 이런 식으로 협상이 결렬이 되면서 종전 관련 테마들이 전부 다 모조리 급락을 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바로 나왔던 내용이 자, 트럼프 젤렌스키와 충돌 후 우크라이나 군사지원 전면적으로 중지한다. 자, 계속해서 압박을 해주고 있는 상황이 나와주고 있었죠. 자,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릴 섹터는 자, 지금 보시는 것처럼 종전입니다. 종전. 자, 백 퍼센트의 가능성으로 반드시 진행이 될 수밖에 없고, 자, 그리고 앞으로 추가적으로 협상 테이블에 대한 얘기가 지속적으로 나와줄 거기 때문에 자, 무조건적으로 우리가 조정간에 매집을 해야 되는 섹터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는 가운데서도 이런 얘기가 또 나와줬습니다. 자, 트럼프 고위 관리들 젤렌스키와 광물협정 체결 관련해서 물밑 대화를 하고 있다. 자, 결국에 이 종전 관련해서 우리가 재건에 집중을 하고 있지만 자, 결국 중요한 키워드는 광물입니다, 여러분들. 광물. 자, 이 부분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 종전 관련 테마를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예요. 자, 그리고 결정타가 한 방에 나옵니다. 자, 미국과 우크라이나 삼십 일 휴전의 동의, 자, 이 내용이 나왔어요. 자, 이제는 러시아하고만 소통이 끝나면은 자, 바로 종전으로 이어지는 하이패스가 열리는 겁니다. 자, 물론 이 과정 속에서 우크라이나의 젤렌스키와 미국의 트럼프가 싸움을 했던 것처럼 자, 협상이 순탄치 않을 수도 있습니다. 자, 순탄치 않을 수도 있다는 얘기는 기대감 속에 상승을 할 수도 있지만 뉴스 한 줄에 또 급락이 나올 수도 있다는 얘기예요. 자, 하지만 지금 현재 흘러가는 분위기를 보면은 백 퍼센트의 가능성으로 협상은 긍정적인 방향으로 전개될 수가 있다라는 얘기죠. 자, 이 재건 관련해서 자, 내용들, 종전 관련해서 내용들을 보시면은 자, 이런 종목들이 나옵니다. 자, 근데 제가 키워드를 뭐로 잡았습니까? 광물로 잡았죠. 광물. 광물과 자, 미국이 정말로 중요한 키워드입니다. 자, 이렇게 뉴스에 부각되는 이 내용들이 여러분들 아니에요. 제가 말씀드리려고 하는 종목은 자, 바로 종전, 광물 그리고 미국, 우리가 반드시 선점을 해야 됩니다. 자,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이 종목의 차트입니다. 미친 듯이 폭발적으로 매집 들어오고 있습니다. 근데 아직 제대로 된 뉴스 부각이 안 됐다라는 거예요. 자, 왜 안 됐냐? 자, 광물 관련해서 종전과 엮인 거는 자, 이번이 처음이기 때문에 그래요. 자, 지금 현재 이제 고작 이천 원대 수준인데 자, 변동성 한번 나와주면 최소 칠천 원까지는 올라가 줄 거로 보고 있습니다. 자, 역대급 종목이다라고 자, 먼저 말씀을 좀 드리고요. 자, 제가 말씀드린 이 종목 이름, 종목 이름이 궁금하신 분들은 자, 오공칠삼 삼오칠일로 자, 테마라고 자, 보내주시면은 제가 이 종목 이름 그리고 여러분들의 매수 가능한 가격까지 정리해가지고 자, 바로 보내드리도록 할 겁니다. 자, 뉴스로 부각되기 전에 우리가 챙겨가야 된다라는 거 자, 강조를 좀 해드리고요. 자, 제가 앞서 여러분들에게 매일같이 하루에 자, 세 종목씩, 세 종목씩 종가 베팅 종목 보내드린다라고 자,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누구나 참여할 수 있고 아무리 업무가 바쁘신 분들도 참여만 하시면은 매일같이 십에서 십오 퍼센트 자, 아침에 수익을 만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자, 오공칠삼 삼오칠일로 자, 아자라고 자, 문자 남겨주시면 자, 제가 백 퍼센트 무료로 운영하는 이 종가 베팅방까지 바로 자, 입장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